저는 창업 수업료로 현금만 한 2억 넘게 날려봤거든요. 그러니까 망해봤다는 얘기죠. 여러분은 저처럼 돈 버리지 마시라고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저는 2019년부터 지금까지 총 4번의 창업을 거쳐서 현재도 매장을 하나 돌리고 있고요. 현역 사장입니다. 그래서 창업이라는 게 일생에 사실 몇 번 해보기 좀 어려운 경험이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창업을 준비하는 많은 분들이 이론으로 창업을 배울 수밖에 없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제가 창업을 경험하면서 뼈저리게 느꼈던 게 있는데, 이론이나 감으로만 하는 창업은 너무 위험하다는 겁니다. 일단은 창업을 해보지 않은 분들은 그 절차를 모르잖아요. 그래서 대다수가 창업 준비 순서를 제대로 몰라서 첫 단추부터 잘못 끼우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실전에서 반드시 밟아야 될 창업 준비 프로세스를 단계별로 4개로 나눠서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머릿속에 실패 없는 창업 지도를 그려드릴게요. 자, 창업 준비 1단계죠. 이 창업 시작하면 먼저 부동산부터 가시는 분들 계신데 안 됩니다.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부동산이 아니라 진짜 스스로를 알아보는 거예요. 창업도 적성이 있거든요. 이 적성에 맞아야 됩니다. 제가 컨설팅도 몇 번 해보고 제 가게도 이제 운영을 해보면서 느낀 건데, 사장 성격이랑 안 맞는 장사는 진짜 100% 망합니다. 아니, 망한다기보다는 너무 괴롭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내성적인 사람인데 손님을 막 이렇게 응대해야 되는 술집을 하면 이게 매일매일이 지옥이 아닐까요? 반대로 내가 외향적인데 하루 종일 주방에 갇혀 있어야 되는 거면 이것도 못 버티겠죠. 그리고 정말 현실적인 조언 하나 더 드릴게요. 출퇴근 거리 30분 컷. 이거 진짜 꼭 지키세요. 뭐 일산 사는 분이 강남에서 장사하고 싶다? 절대 제가 말립니다. 장사하다 보면 직원이 펑크나기도 하고요. 진짜 다양한 비상 상황이 터질 수 있거든요. 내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질 수도 있고요. 가게 관리는 무조건 구멍 나게 돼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족의 동의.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창업 초기에는 수입이 없을 수도 있고, 제가 그 2억을 날렸다 그랬잖아요. 그때처럼 최악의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이때 멘탈을 잡아줄 수 있는 유일한 내 편은 가족입니다. 몰래 창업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가장 든든한 파트너인 가족을 먼저 설득하고 그리고 시작하세요. 나의 환경 분석이 끝났으면 이제 아이템을 정해야겠죠. 이 과정에서 제발 김치찌개 오류 그거 범하지 마세요. 여러분 그거 아시죠? 내가 열심히 만들어가지고 우리 어머니에게 맛있는 김치찌개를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서 어머니가 야, 진짜 우리 아들 김치찌개 너무 잘한다. 이거가 정말 맛있는 걸까요? 이거는 가족의 사랑이지요. 시장의 평가는 아닙니다. 내 입맛 말고요. 철저하게 데이터를 믿으셔야 돼요. 그래서 망하지 않는 창업 아이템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영상 꼭 한번 보고 오세요.
그리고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 초보 창업가실 테니까 프랜차이즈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혹시 노파심에 드리는 질문인데 프랜차이즈 본사 영업사원 말만 믿고 계약하시는 분들은 안 계시겠죠? 잘 기억해 두세요. 공정거래위원회 가맹사업거래, 여기 들어가시면 우리나라 모든 프랜차이즈의 성적표가 다 나옵니다. 그 중에서 너무 내용이 많으니까 제일 중요한 딱 5가지만 확인하세요. 매출 규모, 가맹점 평균 매출이나 본사의 재무 상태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가맹점 수의 변화, 가맹점 수 증가하거나 아니면 폐점한 내용을 볼 수 있거든요. 그 추이를 좀 보셔야 되고, 세 번째는 창업 비용, 가맹비, 교육비, 인테리어 비용이나 로열티 이런 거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법적인 분쟁 여부, 본사가 과거에 가맹점과 분쟁을 겪은 사례가 있다면 그거를 꼭 기재하게 되어 있어요. 그런 것도 확인할 수 있으니까 꼭 보셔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임원 리스크도 봐야 됩니다. 본사의 주요 임원들의 불법 위반 내역 이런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꼭 기재를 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내용을 봐야 신뢰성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5가지는 정보 공개서를 통해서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어쨌든 이 아이템을 고르는 과정에서 신규 창업이든 인수 창업이든 똑같습니다. 아이템을 고르는 과정은 내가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남들이 사줄 만한 것을 고르는 과정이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해두세요. 자, 지금부터 좀 집중하셔야 됩니다. 제가 날린 2억, 그 중에 절반은 결국 여기서 수업료로 낸 거라고 보시면 돼요. 먼저 입지 선정과 계약이죠. 제가 장담하는데 장사는 입지가 80%입니다. 아무리 맛있는 집이라도 사람 없는 도로에 2층 구석에 있어봐요. 절대 잘 될 수가 없겠죠. 발품 파셔가지고 유동인구 직접 세어보셔야 되고요. 그러다가 마음에 드는 자리를 찾았다? 먼저 계약금부터 넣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특약사항이라고 하는 어떤 안전벨트를 좀 매야 돼요. 여러분, 이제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진짜 경험자만 아는 100만원짜리 유료급 정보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자, 첫째, 프랜차이즈 하실 분들 임대차 계약서 작성할 때 특약사항에 이 한 줄을 꼭 넣으세요. 본사의 가맹 승인이 안 날 경우 이 임대차 계약은 무효로 하고 계약금을 반환한다. 이거 안 넣었다가 본사에서 그 상권은 거기 오픈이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건물주한테 준 계약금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 그냥 날리는 수가 있습니다. 물론 프랜차이즈 가맹 계약을 먼저 하고 임대차 계약을 하신다면 문제 없겠지만, 또 보통의 경우에 임대차 계약 먼저 하고 프랜차이즈 본사에 가서 이제 계약을 하는 경우들이 꽤 많거든요. 그런 경우에 제가 말씀드린 이 특약사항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둘째는 인수 창업하시는 분들 권리계약서에 이거를 꼭 넣으셔야 돼요. 임대차 계약이 승계되지 않거나 임대료가 과도하게 인상될 경우에 예를 들면 10%나 이런 식으로, 그거는 정하기 나름이고요. 그럴 경우에 권리계약은 무효로 한다. 이 특약사항 없으면 가게는 못하게 됐는데 권리계약금만 날리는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거, 건축물 대장 떼가지고 불법 건축물이나 위반 건축물 없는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기존 가게를 그냥 그대로 인수해서 승계하는 경우에는 관할 구청에 따라서 그냥 봐주는 경우도 좀 가끔 있거든요. 근데 신규로 들어간다? 근데 노란 딱지 붙어있다. 건축물 대장에 영업신고증 100% 반려되니까 절대 계약하시면 안 됩니다. 자, 계약까지 잘 마쳤다면 이제 행정 절차예요. 지금 말씀드리는 순서는 식당이나 카페 같은 식품, 요식업 이런 기준입니다. 쇼핑몰, 옷가게 이런 분들은 사업자 등록증 바로 하셔도 되거든요. 요식업은 순서 틀리면은 헛걸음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순서대로 하시면 되니까 잘 기억을 해주세요. 자, 첫 번째는 보건증 발급. 이거는 보건소 가서 검사 받으면은 나오는 건데 많은 분들이 그냥 바로 받는 건 줄 아세요. 근데 이거 검사 받고 나서 빠르면 3일, 늦으면 일주일도 걸리니까 계약 절차 끝나자마자 보건소부터 달려가세요. 자, 두 번째는 위생교육. 한국외식업중앙회 사이트에서 온라인으로 미리 들으실 수 있어요. 수료증 없으면 신고 안 되니까 요거 꼭 참고하세요. 세 번째는 영업신고증입니다. 보건증, 위생교육 수료증, 임대차 계약서, 신분증 요렇게 챙겨가지고 구청 위생과에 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이제 사업자 등록증을 내시는 거예요. 영업신고증 아까 받은 거 있죠? 그거 들고 세무서로 가시면 됩니다. 그럼 이런 서류 작업하는 동안에 보건증 같은 경우도 며칠 걸린다 그랬잖아요. 현장에서는 뭘 해야 될까요? 그 시간에 인테리어 이런 거 그냥 맡겨두시면 안 돼요. 가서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요. 또 수압, 전기 용량 이런 거 체크하셔야 됩니다. 식기세척기, 에어컨, 냉장고 이런 거 용량 많이 먹거든요. 동시에 돌렸는데 차단기 내려가면 진짜 골치 아파요. 승압공사 같은 게 필요한지 미리 한번 꼭 체크를 해보세요. 자, 오늘 이렇게 제 경험과 노하우를 넣어서 창업 프로세스를 정리해드렸어요. 오늘 말씀드린 것보다 더 자세한 설명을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영상을 통해서 한번 공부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요 영상 내용 먼저 보시고, 그리고 이제 말씀드렸던 요 영상 보시면 얘가 좀 더 자세하거든요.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오늘 내용 정리하면, 자, 1단계는 내 환경을 먼저 분석하고요. 2단계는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아이템을 정했어요. 그리고 3단계, 입지 선정한 후에 특약 그리고 건축물 대장 확인으로 내 돈을 지키는 과정이었죠. 그 다음에 4단계, 행정 절차까지 꼼꼼히 챙기는 것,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좀 복잡해 보이기도 하죠. 근데 이 복잡한 과정이 여러분들의 소중한 퇴직금 그리고 진짜 피 같은 종잣돈을 지켜줄 유일한 방패입니다. 창업 프로세스를 잘 아셔야지 여러분들이 헤매지 않을 수가 있어요. 사실 저는 돈을 많이 잃어보고 이 프로세스를 깨달았잖아요. 여러분은 제가 했던 그 시행착오를 레버리지 삼아서 부디 저처럼 바보같이 수업료 내지 마시고 준비된 사장님이 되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창업에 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회사를 다니면서도 이제 창업을 부업으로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부업으로 가게까지 운영을 하고 있는지 그 스토리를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로 영상 걸어놨으니까 한번 영상 보시면 재밌으실 거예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영상 들고 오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에 또 봬요.